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너꿀입니다. 어, 지금은 새벽 다섯 시 오 분입니다. 제가 <laughs> 아침에 눈을 뜨고 좀 이뮤노반트 주가를 보고 어, 뭐지, 왜 이렇게 급등하지 하고 이제 인터넷을 찾아봤더니 이뮤노반트 사이트에서 저희가 기다리던 그레이브스병에 대한 그 관해 데이터가 학회 전에 미리 어, 공개가 됐습니다. 딱 일주일 남았고 공개를 했고요. 구월, 어, 구월 십, 십일일쯤에 이제 데이터가 어, 공개가 될 예정인데 한번 어, 어떤 내용이 있어서 이렇게 십 퍼센트를 급등을 했는지, 지금 십육 점 칠 달러로 장이 마감이 되는 것 같거든요. 약 십 점 팔 퍼센트 정도 상승으로 마감을 했는데, 어, 한올도 이에 부응하게 따라가지 않을까 좀 생각이 들고, 우리나라 바이오텍 분위기상, 어, 조금 기대감을 더 반영하는 게 있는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 어, 한올은 조금 더 상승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생각도 하면서, 어, 한올이 이런 모멘텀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의 기대감이 많이 없었고, 어, 그리고 또한, 음, 이런 예상치보다 높은 데이터들이 나와줘서 한올의 시장 반응이 오늘 좀 어떨지 상당히 궁금해진 상황입니다. 그래서 자다 일어나서 이렇게, 어, 여러분들에게 최신의 소식을 전해드리기 위해서, 어, 이제 딱 그 방송을 키게 됐고요. 앞으로 뭐 새벽마다 제가 뭘 이걸 확인을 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오늘 우연찮게 새벽에 일어났는데 이렇게 또 조-, 결과가 좋게 나와, 나온 결과가 있어서 한번 어, 주-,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어, 누구보다 빨리 알려드려야겠다 하고 이제 방송을 키게 됐습니다. 자, 좀 보시면 제가 이건 이제 사이트에 올라온 내용을 번역한 내용인데요. 이게 이제 번역기 돌려서 번역한 내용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어, 주요 내용을 요약을 하면, 어, 그레이브스병 환자를 대상으로 한 바토클리맙의 이십사 주 치료 후 육 개월간 추적 관찰을 했습니다. 약을 투여하지 않고 이십사 주간 약물 투여한 후에 약물을 투여하지 않은 육 개월간 추적 관찰을 해서 약물의 지속성을 알아본 거죠. 구월 십일일에 열리는 갑상선학회 연례회의에서 공개될 예정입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뮤노반트 씨이오인 에릭 뱅커 박사는 이번 데이터에 대해 이전에는 치료가 어려웠던 환자들이 육 개월간 치료를 중단했음에도 불구하고 강력하고 지속적인 반응과 항갑상선제를 복용하지 않는 관해 상태를 보였다는 점에 매우 기대가 크다고 밝혔습니다. 자, 그레이브스병 개념 증명 연구 결과를 보겠습니다. 연구 대상은 갑상선 자가항체, TRAb, 이게 갑상선 자가항체, 그러니까 TRAb 자가항체가 있으면 안 좋은 거죠. 그죠? 갑상선에 자가항체가 있으면 안 좋은 거니까 얘는 수치가 줄어들어야 좋은 겁니다. 그래서 이 수치가 높고 항갑상선제, 그러니까 이 갑상선 자가항체로 인한 자가면역 질환이 생겨서 항갑상선제 약물을 투여를 해서 치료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갑상선 기능 항진증이 지속돼. 그러니까 갑상선 기능 항진증이라는 게 뭐냐면 갑상선 호르몬 수치가 계속 올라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항체가 갑상선을 공격을 하니까 항갑상선제를 투여를 했는데도 얘네가 말을 안 듣고 계속 갑상선을 공격하니까 갑상선은 계속 공격당하니까 갑상선 호르몬이 계속 비이상적으로 분비가 돼서 호르몬 수치가 높아져 있는 상황이 갑상선 기능 항진증입니다. 항진증이 지속되는 그레이브스병 환자들을 대상으로 진행이 되었고요. 어, 치료 및 추적 관찰이 필요를, 어, 치료 및 추적 관찰을 어떻게 했냐면 이십사 주간 바토클리맙을 투여를 했는데 초기 십이 주는 고용량 육백팔십 밀리리터를 주당 일 회 투여를 했고요. 이후 십이 주차부터는 이십사 주까지 남은 열두 주 동안은, 어, 저용량 삼백사십 밀리리터로 주 일 회 투여를 해서 이십사 주간 치료를 했고 그 치료를 중단하고 이제 육 개월간 추적 관찰을 한 겁니다. 자, 놀라운 내구성. 치료 중단 후 육 개월이 지난 시점에도, 어, 추적 관찰 대상 환자 스물한 명 중에서 약 팔십 퍼센트가 정상적인 갑상선 기능을 또는 티쓰리, 티포 수치가 정상 범위 이하를 유지했습니다. 그러니까, 어, 정상 범위 이하를 유지한 것까지도 놀라운데, 어, 팔십 퍼센트가, 어, 약 반응을 했다. 그 다음에 관해 및 투약 현황, 반응을 보인 열일곱 명 중에서 그 중에 반, 여덟 명은, 어, 항갑상선제를 전혀 복용하지 않는 완전 관해 상태에 도달했다. 그러니까, 어, 열일곱 명 중에, 그러니까 스물한 명을 실험을 했는데 그 중에 열일곱 명이 갑상선 호르몬 수치가 정상이 됐고요. 어, 그 중에 호르몬 수치가 정상이 된 사람 중에 반절은 여덟 명은 갑상선제를 전혀 복용하지 않는 완전 관해 상태. 근데 이게 보면은 그때 로이반트 씨이오가 뭐라 그랬냐면 이 데이터를 보기 전에 어떤 call, update call에서 단 십 퍼센트만 나와도 이거는 혁명이다, 혁명적이다, 혁신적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 표현을 했거든요. 왜냐하면 지금 칠십 년간 항갑상선 약물을 투여를 받고도 아무런 반응이 없는 사람들은 약물이 없었어요. 칠십 년 동안. 근데 그런 환자들을 대상으로 약 십 퍼센트만이라도 관해 상태에 도달한다면 정말 이건 획기적인 치료법이다라고 했는데 지금 수치가 오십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오십 퍼센트. 그러니까 열일곱 명이면 두 명 정도 나올 줄 알았던 게 지금 네 배인 여덟 명이 나왔어요. 여덟 명. 그러니까 생각보다 이게 유지 지속력이 상당히 좋다. 기대감보다 훨씬 좋은 데이터다라고, 어, 주식시장에서는 지금 반응을 한 것 같아요. 추가로 약 삼십 명, 그러니까 열일곱 명 중에 한 다섯 명 정도는 바토클리맙 용량 조절 설계가 최적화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그러니까 육백팔십 밀리리터를 꾸준히 이십사 주간 넣은 게 아니고 지금 중간에 한번 용량을 다운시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게 조절 설계가 최적화되지 않았다고 표현을 한 겁니다. 최적화된 거는 육백팔십 밀리그램 꾸준히 넣었을 때를 얘기를 했겠죠. 그러니까 중간에 한번 다운한 게 최적화된 건 아니다. 그러니까 최적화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치료 중단 육 개월 후에도 항갑상선제를 이 점 오 밀리리터만 복용하는, 그러니까, 어, 육 개월 후에 바토클리맙을 추가로 투여 안 했고 항갑상선제만 하루에 이 점 오 밀리리터만 복용하는 그런 긍정적인 결과를 보였다. 그러니까 열일곱 명 중에, 그러니까 정리하면 스물한 명 중에 열일곱 명은 여덟 명이죠. 열일곱, 아니, 스물한 명 중에 열일곱 명은 반응을 보였고 정상 수치까지 반응을 보였고, 그 중에 여덟 명은 관해, 아예 갑상선 호르몬제를 지금 갑상선제를 아예 먹지도 않고 바토클리맙 투여도 안 하고 그냥 완전 관해, 그냥 일반인이 돼버렸고, 그 중에 열일곱 명 중에 또 다섯 명은 어, 저용량 설계를 한 것 때문에 육 개월 후에도 바토클리맙을 투여는 안 하지만 이 점 오 밀리리터만 복용하면 되는, 그러니까 바토클리맙을 투여 안 하는 환자가 열세 명이 돼요. 열일곱 명 중에. 그러니까 스물한 명 치료를 했는데 열일곱 명이 반응을 했고, 그 중에 네 명은 뭔가요 하면 어, 그레이브스병 환자 중에 이 갑상선, 어, 이 항진증을 통해서도 발병한 환자 중에 이 바토클리맙 약물이 반응을 안 한 환자고요. 네 명은 반응을 한 환자가 열일곱 명인데 열일곱 명 중에 여덟 명은 지금도 관해 상태라서 아, 일반인이 돼버렸고, 그러니까 치료가 돼버렸고, 그러니까 케어가 필요 없고 나중에 다시 복용을 하더라도 재발을 하더라도 지금은 치료가 없는 상태고, 그 중에 열일곱 명 중에 반응을 보인 열일곱 명 중에 다섯 명은 어, 갑상선제 이 점 오 밀리리터만 복용하면 되는, 그러니까 바토클리맙을 투여 안 해도 되는 그런 상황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획기적인, 어, 반응이죠. 그러니까 바토클리맙을 통해서 열일곱 명이 호르몬 수치가 정상이 됐고요. 그 중에 열세 명은 지금 바토클리맙 투여도 안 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육 개월간 투여한 이후에 항체 지속력이, 그러니까 항체 감소된 상태에서 지속력 유지가 되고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향후 계획은 뭐냐? 이뮤노반트의 차세대 물질인 아이엠브이티 일사공일을 대상으로 두 개의 임상실험 삼 상이 각각 진행 중이고 이천이십칠 년에 최종 결과가 나올 걸로 예상이 됩니다. 어, 이번 개념 증명 연구와는 달리 새로운 임상실험에서는 용량을 줄이지 않고, 그러니까 최적화해서 최대 오십이 주 동안 육백 밀리리터를 투여하는 효능을 평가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십사 주만 투여해도 이렇게 지속력이 좋은데 오십이 주까지 투여하면 지속력이 얼마나 좋을까 기대가 되고, 어, 이, 어, 이뮤노, 아이, 아이엠브이티 일사공이 아이메로프루바트라는 물질명으로 임상을 하고 있는 거는 부작용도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 바토클리맙에서 나왔던 부작용, 어, 알부민 수치 상승이나 엘디엘 콜레스테롤, 알부민 수치 저하나 엘디엘 콜레스테롤 상승 같은 그런 부작용이 없기 때문에 어, 아이메로프루바트는 상당히 기대가 되고, 그리고 고용량으로 실험을 하니까 이 관해되는 환자들이 더 늘어나지 않을까, 이 다섯 명조차도 관해 효과를 보지 않을까. 왜냐하면 이 사람들은 바토클리맙이 약물이 들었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어, 좀 더 강한 환자라서 삼백 밀리리터로 투여한 이후에 이 여덟 명은 이 삼백사십 밀리리터 저용량 투여하고도 관해 상태가 이루어졌지만, 이 다섯 명은 이 용량을 줄인 덕분인, 용량을 줄인 것 때문인지 어, 다섯 명은 다시 항갑상선제를 하루에 이 점 오 밀리리터만 복용을 하는 상황이 됐는데, 이 고용량을 투여하면 이 다섯 명마저도, 어, 관해가 이루어나지 않을까. 왜냐하면 이 다섯 명은 바토클리맙에 반응을 한 환자이기 때문에 아이메로프루바트에도 반응을 할 확률이 높다. 그래서 고용량을 투여하면 이 다섯 명마저도 관해 데이터가 나올 수 있다. 그러면 총 약 오십 퍼센트 관해가 아니고 팔십 퍼센트 관해까지도, 완전 관해까지도 늘어날 수 있다. 이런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게 지금 이뮤노반트에서 이번에 구월 달에 최근에 이제 여기 보이시죠? 여기 September 이천이십오, September 이천이십오 지금 구월 달에 오늘 올라온 프리젠테이션 자료인데요. 보시면 여기 영어로 되어 있지만 제가 간단히만 설명을 드릴게요. 이 수치만 보시면 대충 알아들으실 거예요. 팔십 퍼센트가 반응을 했다 이거고요. 그 중에 오십 퍼센트는 어, 완전 관해 상황이다. ATD free. 그러니까 갑상선, 항갑상선제를 전혀 안 넣었다. ATD free다. 여덟 명은 완전 관해 상태가 됐다 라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백그라운드 데이터가 어떻게 나왔나 한번 보시면 어, 갑상, 어, 그레이브스병을 진단을 받은 환자 중에 어, ATD 반응 환자는 팔십오에서 구십 퍼센트가 에이티디를 반응하는데 약 십 퍼센트 정도가 어, 에이티디에 반응하지 않고 있는, 아, 아, 안티, 그러니까 에이티디에 반응하지 않는 환자의 팔십오에서 구십오 퍼센트가 지금 꾸준히 에이티디로 컨트롤이 되고 있고, 여기는 이제 어, 이십오에서 삼십 퍼센트는 컨트롤되지 않고 있다. 지금 이 빨간색, 여기 제가 이게 블럭 처리를 하고 있는 이 빨간색 박스에 있는 보라, 진한 보라색 박스에 있는 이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가 이제 어, 그 뭐지, 그 이뮤노반트가 타겟하는 시장입니다. 그러니까 어, 에이티디로 팔십오 퍼센트에 구십 퍼센트의 사람들이 이제 반응을 하고 있는데, 그 반응을 하고 있는 환자 중에 육십 퍼센트에서 육십오 퍼센트는 꾸준히 에이티디로 컨트롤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탈 환자, 이 사람들은 이제 반응이 안 오는 환자들이고, 이제 이 사람들은 어, 컨트롤이 안 되는 환자들, 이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게 이뮤노반트가 타겟하는 시장입니다. 어, 여기는 이제 좀 지나가도 될 것 같고, 이거는 이제 어, Graves patient are at risk develop severe cancer. 어, 이거는 좀 지나가도 될 것 같아요. 이거는 뭐 그레이브스병 환자에 대한 뭐 이런 질병, 다른 질병들에 대한 얘기고, 일단 저희는 오늘 데이터 위주로 좀 보겠습니다. 자, 여기를 보시면 여기서 표가 잘 나와 있죠. 처음에 제가 이제 블록 처리하면서 볼게요. 잘 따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육백팔십 밀리리터로 어, 십이 주간 투여를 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스텝 다운, 어, 용량을 줄여서 삼백사십 밀리그램 동안 또 십이 주 투여를 했고요. 이번에 발표한 데이터는 이 off treatment, 그러니까 약 이십사 주간 어, 약물을 투여하지 않고 follow-up을 해본 겁니다. 어, 그래, 어, 여기는 이제 환자 분포도고요. 뭐, 에이지, 평균 나이가 이제 사십칠 점 사 세였고, 어, 성, female, 여성이 팔십 퍼센트, 그 다음에 레이스, 어, 백인이, 인종이 구십이 퍼센트, 그 다음에 비엠아이 이건 수치고요. 에, 이게 뭐 갑상선 호르몬 티쓰리, 티포 이제 레벨인데 육 점 팔까지 나와야 되는데 이제 십오 점 사까지 올라간 사람들. 티포는 이십이까지 나와야 정상인데 삼십삼까지 나온 사람들. 그 다음에 항체는 어, 갑상선 수용체 항체 말하는 거예요. TRAb 항체가 일 점 칠오 정도 나와야 되는데 십팔까지 나온 사람들. 그러니까 항체가 되게 많은 거죠. 그러니까 자가면역 질환을 앓고 있는 겁니다. 항체가 많다는 건. 자, 그래서 baseline 이십오 명의 환자가 있었는데요. 이십오 명 중에 이십 명이 어, 그 갑상선 호르몬 수치 항체, 아니 갑상선 호르몬 수치가 어, 정상 수치 범위에 들어왔고요. 어, 그 다음에 ATD dose baseline, 그 다음에 십팔 명, 이게 지금 육, 육백팔십 밀리리터 투여했을 때거든요. 십이 주간 육백팔십 밀리리터 투여했을 때 스물다섯 명 중에 스무 명이 어, 정상 범위, 갑상선 호르몬 정상 범위에 들어왔고, 그 다음에 어, dose step down, 그러니까 용량을 줄였을 때, 저용량으로 투여를 했을 때, 어, 그 중에 열여덟 명이, 이십 명에서 두 명 줄였죠. 열여덟 명이 어, 계속 정상 범위를 유지를 했고, 호르몬을 그 중에 한 명이 이탈한 열일곱 명이 그, 어, 계속 꾸준히 유지를 한 겁니다. 이 사십팔 주간 약물을 투여 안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정리하면 고용량 투여했을 때는 스물다섯 명 중에 스무 명이 갑상선 호르몬 수치가 정상이나 하한으로 돌아왔고요. 그다음 용량을 줄임에도 불구하고 약 두 명만 이탈한 열여덟 명이 그 상태를 유지를 했고요. 어, 투여를 안 한 육 주간, 여섯 달간 투여를 안 한 열일곱 명이 반응을 보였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 명 이탈한 거죠. 한 명. 그러니까 용량, 약물의 지속성이 상당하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고요. 이거는 방금 위에 있던 표를 수치화한 겁니다. 사십팔 주차에 열일곱 명이 반응을 했다 이겁니다. 사십팔 주차에 어, 그 중에 사십팔 주차 이 열일곱 명 중에서 열일곱 명 중에서 ATD free, ATD free를 겪은 환자, 그러니까 항갑상선제 약물을 복용하지 않은 환자가 여덟 명이 나왔고, 하루에 이 점 오 밀리리터만 복용한 환자가 다섯 명이 나왔고, 이 점 오 밀리리터 이상 복용한 환자가 네 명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열일곱 명 중에 어, 총 여덟 명은 이제 약물 투여도 없고 가-, batoclimab 투여도 없이 총 여덟 명이, 그러니까 오십 퍼센트, 사십칠 퍼센트라는 수치가 ATD free, 항갑상선제 약물 없이 지금도 관해가 유지가 되고 있고요. 그중 열일곱 명 중에 다섯 명은 어, 갑상선제 하루에 이 점 오 밀리그램만 복용을 하고 있고, 그 중에 열일곱 명 중에 네 명은 이 점 오 밀리그램 이상을 복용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 모든 사람들이, 어, 기존의 항갑상선제 약물에는 반응이 없었는데 이 열일곱 명이라는 사람은 항갑상선제에도 반응이 없던 사람이 batoclimab으로 갑상선 호르몬 수치가 적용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오른쪽에 나와 있는 이 네 명, 에이티디를 이 점 오 밀리리터 이상 복용하고 있는 이 네 명도 사실 아예 조절이 안 된, 호르몬 조절이 아예 안 됐던 환자들 중에, 중에 환자들이에요. 근데 이제 갑상, batoclimab을 투여하고 갑상선 호르몬 수치가 정상이 됐다가 육 주 후에는 다시 호르몬, 네, 갑상선 그레이브스병이 재발을 하면서 다시 약물을 먹게 됐는데, 이 환자들 또한 안 좋은 게 아니고 조절이 안 되던, 안 되던 환자였어요. 애초에. 애초에 조절이 안 되던 환자인데 batoclimab을 투여를 하고 나서 조절이 됐던 거고요. 됐다가 다시 재발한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예를 들어서 나이가 사십인데 스무 살에 바토, 어, 갑상 그레이브스병이 왔다. 그러면 이십 년간 약물이 안 들었던 환자입니다. 약물이 안 들었던 환자로 고통받고 있는 환자가 batoclimab 투여를 하고, 어, 갑상선 호르몬 수치가 정상 범위로 돌아오고 정상 생활을 하다가 이 환자들은 어, 재발이 좀 세게 와서 다시 올라간 환자들인 겁니다. 근데 아예 반응이 없던 환자가 반응을 한 거다. 그러니까 이 환자도 되게 획기적인 경험을 했을 거다, 이 말입니다. 자, 이거는 이제 batoclimab에 따른 아이지지 감소 농도와 항체, 어, 변화율입니다. 이 진한 점선이 아닌 진한 선이 아이지지 항체 감소 수준을 나타내고요. 이 점선은 이제 자가 항체 수준을 나타낸 겁니다. 진한 선은 아이지지는 이제 고용량을 딱 투여했을 때 사 주 만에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 후반, 약 칠십칠 퍼센트 정도가, 어, 아이지지 감, 항체 감소가 사 주 동안 확 일어나고, 그 중에 이제 꾸준히 투여를 했을 때, 어, 항체 감소 농도가 유지가 되고요. 그 다음에 step down 삼백사십 밀리리터를 투여하면서부터 다시 아이지지 항체가 조금씩 올라가기 시작하더니 투여 안 하고는 다시 항체가 다시 복구가 되는 이런 상황이고요. 그러니까 약물 의존적 반응이 확실하죠. 용량에 따른, 어, 아이지지 항체 감소 농도가, 어, 확실하고요. 어, 자가항체, 어, TRAb, 갑상선 호르몬 수용체 항체는, 어, 똑같이 육백팔십 밀리리터를 넣었을 때 같이 감소를 하다가 삼백사십 밀리리터로 줄였음에도 불구하고 아이지지는, 어, 자가항체 아이지지는 올라가는데, 어, TRAb은 갑상선 호르몬 수용체 항체 이 점선은 올라가지 않고 그대로 유지가 되죠. 그죠? 그 다음에 off treatment follow-up에서도, 어, 약물을 투여하지 않았음에도 이십사 주차에 약물을 투여하지 않았음에도, 어, 항체는 그대로 TRAb은, 어, 갑상선 호르몬 수용체 항체는 그대로, 어, 떨어진 상태로 유지가 되는, 그러니까 약물 반응이 확실한 지속성이 오래 가는 이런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건 아이지지가 올라갔음에도 불구하고, 어, 자가, 어, 갑상선 호르몬 수용체 항체는 그대로 유지되는 거예요. 신기하죠?
처음에 시작할 때는 아이지지도 높고 어, 자강 TRAb, 자, 갑상선 호르몬 수용체 항체도 높은 상태에서 출발을 했는데 어, 아이지지는 이제 batoclimab 투여 용량에 따라서 의존적인 반응을 보이는 반면, 즉 어, batoclimab을 투여 안 했을 때는 다시 자가항체가 복귀된 반면 어, 이 그 TRAb, 이 갑상선 호르몬 수용체 항체는 어, batoclimab의 의존적인 내용, 어, 약물 경과를 보이다가 고용량 투여했을 때 점선이 확 줄어들잖아요, 처음에. 그러다가 나중에 삼백사십 밀리리터를 투여했을 때 아이지지가 올라갔음에도 갑상선 호르몬 수용체 항체 TRAb은 그대로 그 자리를 지키고 있고, 신기하게도 이십사 주차가 지나고 batoclimab을 투여를 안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 아이지지는 그대로 항체가 다시 제자리로 복귀를 하는데 TRAb은 그대로 유지가 되는 어, 이런 상황은 무슨 상황이냐면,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렇게 되면 항체가 다시 제자리로 복귀하면 이제 본인의 면역 기능이 다시 정상 범위로 돌아온 거고요. 단 TRAb, 갑상선 호르몬 수용체 항체는 다시 돌아오지 않고 어, 그대로 줄어든 상태를 유지를 하면서 어, 이 그레이브스병은 치료가 돼버리는, 케어가 돼버리는 이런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이 아이지지는 올라갔다는 거는 이제 항체가 올라갔다는 얘기인데, 그 항체가 올라가면은 TRAb도 당연히 올라가는 게 맞는데 그게 아니고 TRAb은 안 올라갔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정상인이랑 똑같은 느낌을 어, 받고 있는 상황이다. 관해 데이터가 이런 겁니다. 관해를 일어, 일어났, 관해가 일어났다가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어, 항체가 다시 돌아왔으니 면역 기능은 우리가 외부 병원균에서 병원균, 병원균들을 어, 병원균들이 우리 몸에 침입을 하면 이제 면역 반응이 일어나잖아요. 그럼 면역 반응이 정상 수치로 돌아왔는데 갑상선 호르몬 수용체 항체 수치는 그대로 유지가 되면서 그레이브스병 환자들은 전혀 증상을 느끼지 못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이제 이상 반응인데요. 이상 반응은 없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그래서 이제 이거는 향후 batoclimab 이상 지금 지상, 진행한 거 있잖아요. 이것과 지금 진행하고 있는 아이엠브이티 일사공이의 차이점입니다. 어, 과거에 batoclimab은 위에서 설명드렸다시피 육백팔십 밀리리터를 넣었을 때 팔십 퍼센트의 환자가 반응을 보였고, step down을 해서 저용량으로 넣었을 때 이제 칠십이 퍼센트의 환자가 반응을 했고, 그 중에 이제 이십사 주간 off drug를 했을 때, 그러니까 약물 투여 안 했을 때 오십 퍼센트의 환자들이 관해를 겪었다라고 이제 되어 있고요. 이제 지금 진행하고 있는 아이엠브이티 일사공이는 총 오십이 주간 그룹 일, 첫 번째 그룹 두 가지 임상을 지금 동시에 진행하고 있잖아요. 첫 번째 임상은 이제 오십이 주간 육백 밀리그램 계속 넣는 거고요. 그룹 이, 두 번째 지금 임상이 진행되고 있는 경, 이, 임상 설계는 어, 십이 주간 똑같이 어, batoclimab, similar to phase two study, batoclimab과 비슷하게 십이 주간 육백 밀리리터를 넣고요. 그 다음에 십사 주간 stay at high dose, no step down, step down 없이 십사 주간 계속 넣는 겁니다. 그러니까 No step down in dose, stay at high dose for longer duration vs 어, phase two. 그러니까 어, 오십이 주간 쭉 넣는 거랑 그 다음에 어, 그룹 이는 이거는 이제 batoclimab이랑 이제 비교를 하기 위해서 진행을 하는 겁니다. 어, TRAb responder를 봐서 이십사 주, 이십육 주간 이거는 이제 보세요. 오십이 주간 육백, 육백 밀리그램 꾸준히 넣는 거예요. 그룹 일은 오십이 주면 일 년이거든요. 일 년. 일 년간 고용량으로 계속 투여하는 거예요. 그레이브스병 환자 중에 환자들에게 그룹 일은. 그룹 이는 여기 십이 주, 십사 주 하면 이십육 주죠. 이십육 주간 육백 밀리그램을 투여한 다음에 남은 이십육 주는 반응 없이, 그러니까 약물 투여하지 않고 TRAb responder, 어, 티알에이비를 보고 어, 플라시보 효과로 이제 투여하지 않고 이제 어, 플라시보로 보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두 번, 첫 번째 그룹은 설명할 게 없죠. 일 년간 계속 투여하는 겁니다. 두 번째 그룹은 이십육 주 동안 고용량으로 투여한 다음에, 그러니까 약물 저, 고용량 저용량 step down 없이 고용량으로 꾸준히 이십육 주간 투여를 한 다음에 어, TRAb responder, 그러니까 어, 자가항체가 감소, 요, 요 점선 있잖아요. 아까 말한 이 점선의 반응을 보인 환자들은 남은 이십육 주, 그러니까 이십육 주간 약물 투여하고 어, TRAb이 떨어진, 갑상선 호르몬 수용체 항체가 떨어진 환자들은 남은 이십육 주는 어, 플라시보로, 그러니까 약물 투여, 어, batoclimab 투여 없이 플라시보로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총 오십이 주는 둘 다 똑같은데 첫 오십, 어, 그룹 일 오십이 주는 약물을 계속 넣고요. 두 번째 오십이 주는 이십육 주간 약물을 넣고 어, 항체가 많이 떨어진 사람들은 어, 약물을 투여하지 않고 플라시보 효과로 보는 그런 설계가 되겠습니다. 어, 이건 이제 종합적인 정리니까요. 어, 한번 쭉 읽어보시면 되고, 이거는 뭐 특별한 내용 없습니다. 위에서 설명한 내용 그대로고요. 이거는 이제 그 전에 났던 어, 그 데이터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십이 주차와 이십사 주차의 IgG 감소 평균이 팔십 퍼센트의 반응률을 보였고 칠십칠 퍼센트의 IgG 감소율을 보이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십사 주차 때는 육십, 어, 이십사 주차 때 저용량을 넣었을 때는 어, 육십오 퍼센트의 IgG 감소 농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육십오 퍼센트 정도가 지금 아제넥스와 존슨앤존슨의 IgG 감소 농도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 이 칠십칠 퍼센트는 batoclimab밖에 못합니다. 자, 그래서 십이 주간 치료를 했을 때 육십 퍼센트의 환자들이 ATD free, 그러니까 항갑상선 약물을 투여받지 않았고요. 그다음에 이십사 주간 갔을 때는 사십 퍼센트의 환자들이 항갑상선 약물을 투여받지 않았습니다. 어, 이거는 이제 아이엠브이티 일사공이에 대한 어, 그, 그 뭐죠? 그 첫 번째 임상 설계고요. 첫 번째 임상 설계는 어, 이렇게 되겠죠. 첫 번째 임상설계 그룹 일은 이제 총 육백 밀리리터 넣고 그룹 이는 어, 육백 밀리리터와 플라시보를 나눠서 넣는 이런 상황이 되겠고요. 이게 두 번째 임상입니다. Second Potential 어, Graves Disease라 해서 처음은 이백사십 명의 환자를 대상으로 하고 있고 이건 이백십 명의 대상으로 환자로 하고 있는데 이거는 오십이 주 임상이고요. 이거는 이십육 주짜리 임상인 거죠. 이십육 주짜리 임상은 어떻게 하냐? 어, 육백 밀리그램 환자군 이십육 주를 쭉 넣는 거 있고요. 삼백 밀리리터 환자군을 이십 밀리리터 쭉 넣는 게 있습니다. 이건 용량 의존적 반응을 이제 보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 위에 있는 설명은 이제 어, 첫 번째 임상에 대한 설명이네요. 첫 번째 임상에 대한 설명, 이 어딨죠? 이거, 이거, 이 그룹 일, 그룹 이를 나눈 게 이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룹 일, 그룹 이를 나눈 게. 아까 그룹 이에서 T trap responder가 아니면 꾸준히 넣고, 그러니까 항체 trap responder가 맞냐? 맞으면 플라시보로 가고, 아까 위에 것처럼 가고, trap responder가 아니냐는 어, 이렇게 고용량으로 다시 투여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오늘의 결과는 지금 보면은 생각보다 예상치가 많이 높아요. 그리고 약물 지속성이 상당히 좋아요. 그러니까 환자들의 반응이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걸 학회에서 발표하면 학회 의사들 반응이 어떨지 되게 궁금해요. 이게 회사에서도 약 십 퍼센트만 나와도 좋다 그랬는데 거의, 어, 완전 관해는 이제 오십 퍼센트, 사십칠 퍼센트 가까이 나왔고, 그 다음에 약물 투여를 하루에 이 점 오 밀리리터만 하는 환자까지 하면 이 사람들도 이제 약물의 반응 안 듣다가 든 이제 반응을 보인 환자들인데, 총 열일곱 명이라는 사람이, 어, 항갑상선제로 조절이 안 되던 사람이 조절이 돼버린 효과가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어, 실전에 있는 의사들 입장에서는 항갑상선제 약물이 안 들던 그레이브스병 환자들에 대한 선택지가 이제 생긴 겁니다. 자, 그래서, 어, 데이터가 생각보다 좋게 나왔다라는 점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어, 이뮤노반트도 그에 대한 주가 반응을 했고요. 물론 바토클리맙 데이터라서 좀 아쉽긴 하지만 이제 아이메로프루바트 데이터가 좀 더 기대가 되는 상황이 되어 버렸습니다. 물론 지금 시계열이 상당히 좀 길어요. 이천이십칠 년에 결과 발표가 예정되어 있고 투여 기간도 있고 환자 모집 기간도 있기 때문에, 어, 이천이십칠 년 정도가 될 것 같고요. 환자 모집이 좀 빨라지면 이천이십칠 년 뭐 상반기에도 나올 수 있겠지만, 어, 저는 좀 하반기로 예상을 하고 있고, 이번에 학회 발표 데이터 이후에, 어, 지금 치료제가 없는 상황에서 치료제가 나온 거고 unmet needs가 워낙 커요. 그러니까 이 환자군, 그레이브스병 환자군 수요 자체가 워낙 크기 때문에 에프디에이에서 어떻게 반응을 보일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아이메로프루바트가 임상을 진행을 하고 있지만 너네 임상 진행하는 거 그거 일단 가속 승인 해줄 테니까 약물 투여 먼저 해. 사람들 너무 불편해해 라고 할지, 아니면 어, 에프디에이가 그대로 임상 진행해 우리 결과 볼게 라고 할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뭐 가속 승인이 안 되더라도 지금 기대감은 상당히 올라와 있는 상황이고요. 어, 아이메로프루바트가 나중에 이제 어떻게 될지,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지금 이걸 통해서 미리 보기가 된 거니까 학회에서 batoclimab 데이터를 보고 어떤 반응을 일으킬지 참 궁금하고요. 지금 상당히 어, 그레이브스병을 이뮤노반트가 왜 몰, 어, 밀고 있는지가 짐작이 되고, 이 데이터를 통해서 또 티이디에 관련된 내용도 사실 어, 반응이 있을 수 있어요. 사실 티이디 관련된 내용이 갑상선 어, 그레이브스병 환자의 삼십 퍼센트는 어, 티이디를 앓고 있기 때문에 티이디도 성공적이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해보고, 어, 그 다음에 이 그레이브스병 환자들에 대한 반응도 좀 궁금합니다. 과연 삶의 질 개선이 얼마나 되는지가 좀 궁금하고요. 어, 오늘은 방송을 이것으로 새벽 방송을 좀 마치겠습니다. 어, 새벽부터 눈 뜨자마자 저도 놀랐는데 여러분들도 많이 놀라셨을 것 같습니다. 어, 다행히 제가 눈을 떠서 반응을 봐서 좀 다행이고요. 어, 오늘은 이것으로 방송을 마치겠고, 어, 마지막으로 또 좋아요, 구독하기 안 눌러주신 분들 꼭 눌러주시고, 제가 매번 새벽 방송을 하는 건 안, 저 처음입니다. 새벽 방송은. 그래도 최대한 빨리 전달을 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눈을 비비고 떠서 이제 방송을 진행한 거고요. 어, 좋아요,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 어, 댓글 꼭 날아, 남겨주셨으면 좋겠고요. 출근길에 잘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한올바이오파마 주가 반응 재밌게 같이 다 같이 보시고, 뭐 더 사실 분들이 계시면 뭐 알아서 잘 판단을 <laughs> 하시기 바랍니다. 어, 그리고 이번에 또 슈퍼 챗을 또 보내주셨던데, 어, Super Thanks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오늘 방송처럼 이렇게 열심히 노력하는 유튜버가 되도록 하겠고, 여러분들의 기대에 헛되지 않도록 객관적인 데이터를 잘 전달을 하면서 어떻게 해석을 해야 맞는 건지를 잘 보면서 전달할 수 있는 유튜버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너무너무 Super Thanks, Super Chat 보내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